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플룻 배틀그라운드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떡떡 브이투가 출시를 했는데 획득하는 방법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준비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기존 떡 열매 레벨이 삼백이 되어야 하고 타이틀이 삼십 개 이상인 상태에서 진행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카타쿠리 세 마리를 잡아야 하는데 카타쿠리는 새로 생긴 미러월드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이도 다섯 마리를 잡는데 떡 열매로 잡아야 되고, 요렇게까지 보스들을 잡았다면은 마지막으로 모모노스케한테 말을 걸면 끝난다고 하네요. 뭐 생각보다 간단하게 되어 있긴 하죠. 기존의 떡떡이 레전드 등급으로 내려갔고 이번에 브이투가 신화 등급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본 공격부터 한번 해봅시다. 오, 기본 공격에서 쉥쉥 소리가 나면서 되어 있고, 창 같은 외형은 여기는 뭐 로블록스 퀄리티로 되어 있어서 바로 첫 번째 스킬 넘어갑시다. 아, 이게 차징까지 되어 있어서 이펙트가 불이 터지면서 되어 있는데, 쌤 차징 안 하고 한 번만 써볼래요? 아, 그렇게 바로 쓰면은 이렇게 날라. 뭐야, 차징 하나 안 하나 이펙트랑 나오는 건 똑같은데 데미지 차이가 나는 거? 두 번째 스킬? 아, 두 번째 스킬은 약간 뭐랄까 고무 스킬처럼 떡을 늘리갖고 상대를 잡아 당기는 스킬 같은데, 이거는 퀄리티가 뭐 네모네모로 되어 있어서 좀 별로긴 하다. 약간 휴지 조각 잡아 당기는 것 같기도 하고. 세 번째 스킬? 아, 떡떡에 쓰나미를 만들어서 상대를 속박시키는 건데, 쓰나미를 맞으면 똥처럼 돼갖고 하고, 이 쓰나미가 거리가 얼마큼 되는가? 쓰나미가 온다 온다. 아, 뭐야. 아, 사거리가 그렇게 길게 되어 있진 않네. 네 번째 스킬? 뭐야 이거? 아, 네 번째 스킬은 떡 주먹을 지금 소환한 건가? 아니면 꾹 누르고 있는 상태? 일단은 떡, 아, 이거를 주먹을 소환을 해서 기본 공격에서부터 차이가 나는구나. 어찌 보면 약간 각성 같은 개념일 수도 있지만은, 어, 아, 아, 그냥 이렇게 끝인가? 아, 켜서 주먹을 하고 기본 공격요? 기본 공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첫 번째 스킬 혹시 써볼래요? 아, 뭐야, 첫 번째 스킬은 그거랑 상관없네? 어? 그러면 기본 공격에서 이것만 차이 있으면은 이거 굳이 왜 만드는 거지? 사거리가, 아, 그저 그냥 사거리가 멀어지고 불 이펙트, 도트 데미지가 붙는 거밖에 없는데. 다섯 번째 스킬?
그저 무다무다 공격으로 되어 있고 마지막에 한 방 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어, 떡이 좋은 스킬인지 아직은 잘 모르겠다. 마지막 여섯 번째 스킬? 어, 시간표돌이다. 아, 떡의 전형적인 이거, 이거 뭐지? 이동기가 요렇게 나오는, 어, 뭐야? 어? 어, 어, 아, 맞다. 이 스킬이 있었지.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떡을 붓고 붓고, 아, 아, 뭐야. 와, 이거, 이거 표현이 잘했다. 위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이거 돌아가는 게 맞는 사람도 이펙트가 이렇게 잘 보이긴 하는구나. 그리고 이제 이동기로도 완전히 사용할 수 있다면 한번 해볼래요? 이게, 아, 지금 저 턱이 있어서 그렇지 이게 벽을 타고 돌아다닐 수가 있다. 자, 그러면은 콤보까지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바로 바로 막 저 때리고 쓰나미 쓰고 쓰나미로 묶었을 때, 아, 약간 이 콤보가 애매하겠다. 스킬 자체가 그래갖고 스킬 시작할 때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네. 아, 쓰리, 투, 원, 고! 과연 실전 피브이피에서는 어떻게 사용을 할 수, 아, 둘 다 써서 어차피 저거, 어, 뭐야? 아, 근데 이거 안 빨려가는구나. 무조건 빨려가는 줄 알았더만은 굳이 꼭, 꼭 그렇진 않네. 일단 요걸 쓰고 기본기 사용하고 무다무다 쓰고 떡떡 쓰고, 아, 서로서로 속, 속, 어, 뭐야? 속박만 시켜놓고, 떡떡이 하나하나 스킬만 보면은 굉장히 사기적으로 되어 있지만은 올려서 보니까는 피브이피에는 그닥 뭐, 어, 좋은가? 어, 뭐야? 와, 이런 식으로도 응용을 사용할 수 있구나. 이게 지금 이번에 새로 나와서 그렇지 응용해서 사용을 하면은, 하지만 이걸 못 이기지. 이 봐봐봐, 떡떡 아무리 좋아봐야 뭐합니까 선생님? 이거 이길 수 있습니까? 요렇게 딱 때리고 니게롱가요?
I don't understand why you're.